자, 오늘은 언디셈버로 가져왔습니다. 오늘 언디셈버는 부캐에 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부캐 작업은 요즘에 많이 뜨고 있는 행동이고, 일단 부캐를 키우면 뭐가 좋으냐, 총 네 가지 정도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길드 증표입니다. 길드 증표는 여러 가지로 사용이 되는데 주로 합성용 룬을 뽑을 때 사용되죠. 그리고 골드 수급입니다. 골드 수급은 당연히 첨탑이겠죠. 원석으로는 원소를 교환할 수 있고요. 그 원소로 상승 에센스를 만들어 가지고 본캐에다 투자를 해줄 수 있습니다. 보통 첨탑에서 나오는 돈은 대부분 길드 쪽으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부캐들은 십육만 오천 원에서 고정적으로 받을 거기 때문에 나중에 길드의 등급이 높아지면은 기부를 하는 것만으로도 돈이 모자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냥 첨탑에서 나오는 돈은 길드 증표로 사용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첨탑에서는 원소만 넘겨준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본캐에 가서 룬 성장 시켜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연금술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연금술은 기본적으로 본인이 한 개를 가지고 있어요. 세 개까지 늘릴 수가 있는데 그 세 개도 사실 부족한 편입니다. 그마저도 없는 분들을 위해서 부캐를 키우라고 하는 거고, 연금술용 부캐는 딱 이 챕터까지만 미시면 돼요. 이 챕터까지 미는 데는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이 챕터, 이 성체 광장에만 들어가 계시면 돼요. 그래서 일 챕터를 그냥 아무나 아는 지인한테 불러가지고 나 일 챕터만 좀 깨주라 하면은 연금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중요한 거는 연금술을 사용을 할 때는 연금술의 단계마다 퀘스트를 깨가지고 오픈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는 카오스 카드 같은 게 열려있지 않습니다. 부적도 열려있지 않고요. 하지만 스킬룬이나 일반 링크룬은 열려있고요. 룬스톤까지도 열 수 있습니다. 레벨만 올리면요. 일 챕터만 깨달라고 해가지고 만드는 게 연금술용 부캐. 저처럼 오십 레벨을 기준으로 잡으시면은 이제 첨탑 어려움, 그리고 레이드 오십 레벨까지 돌려가지고 희귀 룬스톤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부캐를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보통 두 개 다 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칠십 레벨까지 키우는 부캐가 있습니다. 이 칠십 레벨까지 키우는 부캐는 보통은 룬을 시험하거나 아니면 세팅을 변경해도 부담 없이 변경을 하고 테스트할 수 있는 용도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나는 이거 지금 계속 쓸 건데 세팅이 뭐가 문제냐? 나중에 패치가 될 때가 문제가 됩니다. 패치가 돼가지고 뭔가 바뀌었어. 그러면 나도 테스트를 해봐야 되잖아. 근데 칠십 레벨 정도는 돼야지 룬도 어느 정도 키워놓은 상태로 낄 수 있고 조디악도 어느 정도 찍어놓은 상태로 상태를 볼 수 있잖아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대신에 키우는데 좀 오래 걸려요.
이 챕터까지 미는 거는 거의 삼십 분도 안 돼가지고 그냥 다 밀 수 있고요. 오십 레벨짜리 컨텐츠 부캐를 키우실 때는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가 걸립니다. 대신에 칠십 레벨을 키우기 위해서는 며칠이 걸려요. 그마저도 본인이 쉬지 않고 한다는 가정하에. 그래서 칠십 레벨까지는 좀 비추하고요. 오십 레벨까지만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는 준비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준비물은 총 아홉 개의 유물과 그냥 장비예요. 이 장비들은 여러분들이 먹어가지고 그냥 올리셔도 되고 어디서 구해서 올리셔도 됩니다. 기본적으로는 먹는 거를 위주로 해가지고 세팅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세팅을 해야 될 거는 처치 경험치입니다. 처치 경험치 외에는 그냥 뭐 적당히 붙여주세요. 매직 등급에서 처치 경험치를 붙이고서 그냥 희귀를 올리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물은 이제 해풍의 주인과 목마른 버들가지를 쓸 건데요. 해풍의 주인은 요즘에는 좀 많이 올랐어요. 부캐에 대한 관심도가 늘어서 원래는 일주일 더 키워서 부캐 세 개까지 다 육성을 한 상태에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급하게 올리는 이유가 가격대가 너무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많은 분들이 이제 부캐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고, 최대한 빨리 올려야지 우리 구독자님들이 싼 가격에 살 것 같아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십 레벨짜리는 무조건 구해주세요. 목마른 버들가지는 현재 매물이 없고요. 목마른 버들가지 옵션만 보더라도 뭐 정예에게 백 퍼센트 피해 이런 것들이 붙어 있어서 매핑할 때 굉장히 좋겠죠. 특히 저레벨 구간은 딜이 더 안 나오니까요. 감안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가성비라고 하기에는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가지고 굳이 구하라고 한다면 십 레벨짜리를 구하세요. 삼십 레벨짜리는 굳이 안 구하셔도 됩니다. 그냥 먹는 아이템들로 옵션 붙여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오십 레벨까지는 크게 어렵지 않게 올라올 수 있으세요. 본인 여유가 있다, 어, 좀 그래도 난 싼 거 같다 그러시면은 제가 구매해 놓은 거 목마른 버들가지, 저녁 노을의 눈빛까지 사주시면 되고요. 십 레벨짜리는 해풍의 주인, 승리의 성배입니다. 이렇게 두 개 구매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동 속도를 받을 수 있는 일출의 왕관, 테라의 행렬, 센바람 발톱이에요. 근데 이거는 제가 전 영상에서 노가다 세팅이라고 해가지고 사라고 했거든요. 그때도 되게 저렴했어요. 근데 지금은 엄청 비쌉니다. 물론 이제 루비의 가치가 하락한 것도 있고요. 루비가 많이 풀렸으니까. 그리고 이 아이템들의 중요성이 더 돋보여져 가지고 많이 입소문을 타가지고 비싸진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개는 어느 정도는 하나씩은 가지고 있는 게 뭐 앞으로 노가다를 하던 부캐를 키우던 주로 사용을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 필멸의 소나기는 아직까지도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요구 레벨 십삼 레벨 때 끼울 수 있는 공격 속도와 공격 치명도, 치명타 피해까지 다 가지고 있고 적중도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지간히 옵션 끼우는 것보다 훨씬 좋으니까 그냥 이거 끼시고서 마지막까지 쓴다 생각하시고요. 시작의 은하는 사실 골드 획득량은 정말 눈에 띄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아요. 처치 경험치 오 퍼센트 때문에 끼는 건데 이 처치 경험치 오 퍼센트도 그냥 붙이세요. 요즘에는 시작의 은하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꼈지만 여러분들은 그냥 옵션 붙여서 사용을 하시길 바랍니다. 나머지는 다 옵션 붙여놓은 거고, 그리고 준비물 중에 스킬은 확산사격에 연속사격 쌀 겁니다. 이거는 최소한 사 소켓 정도는 뚫어주시고요. 추천하는 거는 딱히 없어요. 그냥 관통력 하나만 들고 계시면 됩니다. 이 관통력이 없으면은 힘들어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부캐 키우는 게 아니라 신캐를 키우러 왔다, 나는 이게 입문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서 들어오시면은 안 됩니다. 이거는 부캐를 키우시는 분들을 위해 빠르게 올라가라고 만들어 놓은 거지, 본캐를 키우시는 분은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래도 뭐 나는 활로 키우고 싶다, 관통력 대신에 다중발사랑 발사체 분리 이렇게 두 개부터 쓰고 시작을 하세요. 관통력을 제외한 나머지는 그냥 물리 피해 관련한 거 아무거나 올려주시면 되고요. 뭐 신속한 공격 이런 거 하나 껴주시면은 공격 속도의 효능을 보이겠죠. 이 네 개짜리 확산 사격 하나, 연속 사격은 사실 몇 개든 상관없어요. 본인 만족대로. 연속 사격이 좋으면은 보스 잡을 때 좀 좋아집니다. 그거 말고는 없어요. 그래가지고 확산 사격이 중요하다. 그리고 관통력 하나 붙여주라. 이러면 끝입니다. 관통력은 마법까지 증가시켜주는 게 제일 좋아요. 희귀까지 가는 거는 조금 부담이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부캐를 같이 키울 때는 관통력을 공유해야 돼요. 관통력을 세 개까지 구했다, 그럼 모르겠는데 어쨌든 관통력이 하나밖에 없다, 그러면 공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관통력은 가급적이면은 레벨업을 안 시켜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뭐 부캐 세 개까지 키울 때는 삼십, 삼십 이렇게 찍어놓고 관통력을 공유하면서 삼십에 맞춰서 레벨업을 하고 삼십짜리 오십 만들면은 다시 다음 걸로 넘겨가지고 뭐 레벨업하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아요. 또 조디악은 그늘로 가셔가지고 치명타 바로 적중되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매핑을 할 때 한 방이 나와야 되는데 어지간해서 한 방 나오기가 어려워요. 저렉 구간에서는. 그래서 최대치인 적에게 그냥 치명타를 띄워서 한 방에 맵을 클리어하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됩니다. 뭐 나머지 조디악들은 그냥 딜 관련해가지고 열심히 찍으시면 되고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그래서 이 준비물들을 갖춰줬으면은 어떻게 육성을 하시냐. 처음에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육성을 할 곳이 마땅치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해오름 언덕으로 갑니다. 해오름 언덕은 두 번째 메인 퀘스트 지역인데 딱 보시면은 감이 오실 거예요. 여기는 바위 맵입니다. 자, 일자로 되어 있고 몬스터들의 비중도 어느 정도 챙길 수 있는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레벨업을 하시면 되는데 초기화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몇 가지 올려주시느냐, 바로 이 승리의 성배를 낄 때까지입니다. 이 승리의 성배를 낄 때까지 해풍의 주인과 승리의 성배, 시작의 은하 혹은 그냥 저레벨 목걸이, 센바람 발톱, 테라의 행렬까지도 전부 다 낄 수가 있어요. 나머지 부위는 적당히 처치 경험치로 쌓았을 겁니다. 그렇게 십삼 레벨까지 올리시고요. 메아리 동굴 일 층으로 갑니다. 메아리 동굴 일 층은 여러분들 눈에 익숙한 그 거미 던전이고요. 그냥 이 동그란 것만 열심히 돌고서 나와서 리셋해 주시면 됩니다. 그냥 한 바퀴 쭉 돈다고 생각을 하세요. 거미맵 돌 때처럼. 이 챕터의 지하 감옥으로 올 수 있는데요. 이 지하 감옥은 농부맵입니다. 그래서 농부 돈다고 생각하시고 이렇게 한 바퀴 쭉 돌아주시면 되세요. 여기서부터 시작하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도시면 되겠죠? 어, 그렇게 돌려서 이십육 레벨 찍어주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십삼까지 올리고 여기서 이십육까지 올리라는 이유가 십 레벨 이상이 레벨 차이가 나면은 경험치를 안 줘요. 경험치를 최대한 빨고 오라는 겁니다. 카오스 던전 식으로 얘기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이미 부캐를 키울 때 카오스 던전을 돌면서 맵의 효율을 어느 정도 봤다고 예상을 하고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기서 이 위쪽은 굳이 가지 않으셔도 되고요. 아래쪽으로만 쭉 돌아주시면 되세요. 여기서 이제 삼십을 찍고 액트 이를 끝내주시고요. 액트 삼으로 오셔가지고 삼 챕터의 오염된 역병의 늪으로 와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삼십육까지 레벨업을 할 건데요. 여기는 이제 맹독맵입니다. 어, 맹독맵은 진짜 일 티어 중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는 좋은 맵이에요. 모두들 바위런을 더 많이 하시는데 사실 맹독이 훨씬 빠릅니다. 그래서 맹독런이 더 좋아요. 사실 그만큼 좋은 맵이기 때문에 이십육까지 키워주시고요. 액트 사로 넘어오면은 우리의 사랑 경작지가 있습니다. 이 경작지가 나오는데 위랑 아래랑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조금 애매할 텐데 그냥 오 분 채운다 생각하시고요. 이쪽 아래로 가가지고 여기 쓸고서 포탈 타고 다시 넘어와서 위쪽 이렇게 돌고서 포탈 타고 집에 가서 리셋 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삼십구까지 레벨업을 시켜주시고요. 액트 오로 넘어오면은 갈 데가 없어요. 액트 오는 정말 최악입니다. 눈 설산 지역은 어디도 안 돌아요. 그냥 액트 육으로 오셔서 파괴된 수감시설로 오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파괴된 수감시설에서 오십 레벨 찍어주실 거예요. 여기 이제 여기서 오십 레벨을 찍고서 육성을 마무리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더 키우고 싶다, 난 칠십까지 키우고 싶다 그러시면은 제가 저번에 올렸던 레벨병 사냥터 추천 구간 이쪽 보시면 되고요. 일단 이번 영상의 주제인 부캐 키우기는 이 육 챕터 파괴된 수감시설에서 마감을 하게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부캐 키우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부캐 쉽게 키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